이런 계통사방은 슬리트 사방댐, 가-, 어, 중간에 바-, 다기능 사방댐, 복합형 사방댐이라고도 합니다. 맨 밑에 이제 콘크리트 이제 사방댐, 이제 이런 것들을, 이런 것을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통사방에서는, 어, 바닥막이를 갖다가 사방댐과 사방댐 사이에 바닥막이를 갖다가, 어, 넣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 바닥막이는, 어, 높이를 갖다가 유성토사의 형태, 계류의 폭, 하천의 깊이, 경사도 이런 것을 봐서 바닥막이의 형태, 바닥막이의 길이, 바닥막이의 높이를 갖다가 결정하는 것이고, 자연휴양림 지역의 자연경관이 우수한 데는, 어, 국민들이 많이 찾아오기 때문에 바닥막이도, 어, 큰 돌 붙임 바닥막이를 해야지 순전히 콘크리트 회색빛 바닥막이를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 면접관이 물어보면 다 상세히 설명을 해야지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자, 그럼 하천에서부터 오른쪽에, 오른쪽으로 격가지로 난 하천에서 조그만 골짜기에서 내려오는 데는 골막이를 합니다. 골막이는 콘크리트 골막이도 있을 수 있고요. 어, 큰 돌 붙임 골막이도 있을 수 있고요. 야명석 철붙임 골막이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통나무 골막이도 할 수가 있고, 그 지역의 형태, 자연 친화적이냐, 경, 자연 친화적인 것이 주목적이냐, 경관이 주목적이냐, 산사태 예방이 주목적이냐, 계류보전이 주목적이냐, 이런 상태를 봐서 골막이의 종류와 골막이에 들어가는 자재가 어떤 것인지를 선택을 해서 골막이를 갖다가 막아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계통사방이라고 하면은, 어, 이제 대학 교수들이 면접에서 이제 물어보죠. 계통사방, 사방이 뭡니까 할 때는 우선 사방댐의 세 가지, 투과형인 슬리트, 반투과형인 다기능, 복합, 불투과형인 콘크리트 사방댐을 상류로부터 시공을 한다는 얘기를 해주고, 골막이는 옆에 세부 골짜기라든가 이런 데에서 내려오는, 어, 토사를 저지하기 위해서 골막이를 놓습니다. 그리고 사방댐과 사방댐 사이, 골막이와 골막이 사이에는 바닥막이를 놔서 유성토사를 갖다가 저지시켜주고 유속을 갖다가 저감시켜주고 하천 양안의 패임, 어, 세구를 방지해주는 바닥막이를 갖다가 놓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순서별로 말씀을 드리면은, 대답을 하게 되면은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림유역관리 사업에서 계통사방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